가문비나무 손근호. 가문비나무는 속마음을 움푹 이겨내리라 믿는다. 가문비나무는 겨울 광장에 말린 우럭처럼 포즈를 하고 쪼그라진 그녀의 몸매는 틀니도 뽑혔는지 말린 우럭이 뽀끔뽀끔 숨을 쉬는 것처럼 바짝 말린 건새우 옆으로 긴장하며 삐뚤어져 있었다. 어느 새빨갛고 촛농같이 녹은 연탄불 꼼장어처럼 저승으로 끌어내리는 연탄불에 익은 고깃내에 새빨갛게 내 속은 타들어가야만 했다. 아주 추운 날 가문비나무는 겨울의 광야에 속마음을 이겨냈다. 소년의 키만큼 자란 가문비나무는 눈 속을 이겨내려고 하얀 눈을 움푹 먹었다. 하얀 가문비나무는 십이월 중순부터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는 날이 되었다. 드디어 풍성해진 그녀의 몸매는 새 이빨처럼 전구를 물고 눈을 아이처럼 빠끔빠끔 나무는 대추나무 같은 아이의 눈동자처럼 해맑게 오색의 트리 전구가 되었네. 그는 십이월 이십오일에 세상을 이겨낸 축복을 믿는 이들에겐 트리가 되었다네.